안녕하십니까. 네, 보리수 축제 영상에서 인사드렸던 서원힐스 임태용입니다. 어, 일단 댓글 이벤트 보니까 삼백구십여 분이 참여를 해주셨는데요. 참가해주신 모든 분들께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예, 고객님들께서 어, 영상으로 추첨하는 부분을 좀 보고 싶다고 하셔서 예, 이렇게 저희가 유튜브 댓글 추첨기를 이용해서 예, 추첨을 진행해 볼까 합니다. 보리수 맛 좀 보고 가세요.
네, 어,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이게 많이 따고 좋은 게 아니구나.
보리수. 이건 이제 보리수 잼이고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아우, 서원 너무 좋아요. 아, 보리수.
어, 제가
어,
오.
드릴게요.
역시 왜, 왜 서원하는지 제가 이제 알겠습니다.
혹시 잼도 있는데 드셔보시겠습니까?
아우, 역시, 아, 역시 서비스도 서원은, 어.
괜찮으세요?
몇 개 안 되지만. 거의 없어요, 이제.
드릴게요. 그쵸?
네, 지금부터 모두가 기다리던 예, 보리수 축제 퀴즈 이벤트 댓글 추첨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중 일 인 그린피 면제권 추첨이고요. 어, 이거는 추첨이기 때문에 편집 없이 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제가 다 떨리는데요. 어, 제가 들리진 않지만 같이 두구두구두 해주세요. 오, 뽑혔어요. 어, 한성균님, 어, 천삼백여 그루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최영근님 천삼백여 그루 정답이고요. 박상준님, 어, 천삼백여 그루 정답이고요. 이종철님, 강현숙님, 김윤섭님, 박승영님, 이은민님, 박경선님 천삼백 그루. 네, 영어분, 네. 어, 지금 열 분 추첨 완료되었는데요. 어, 열 분 모두 축하드리고요. 음, 앞으로도 서원힐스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어, 더 재밌는 이벤트로, 어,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